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일이고요. 지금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 몇 통, 그리고 오늘 아침 아주 일찍이 한 일곱 시쯤 내검을 해가지고, 제가 며칠 전에 사양액을 물어가지 않는다라고 내가 영상을 만들어 올린 적이 있어요. 사양액이 줄어들질 않아요. 왜 사양액이 안 줄어들까? 유일한 원인은 소비의 저밀이 너무 많아서 물어가지 않는다라고, 이건 내 추측만 한 거고 한 달 이상 내검을 안 했기 때문에 내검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영상을 내가 만들어 올렸었고요. 그래서 어제 저녁 늦게 하고 오늘 아침 일찍 이렇게 내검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영상의 타이틀이 이겁니다. 벌들은, 벌들은 결코 미물이 아니다. 벌들은 우리 인간보다 지구상에 더 먼저 나타나 가지고 수백만 년 동안 진화를 거듭한 고등생물이다. 참 벌들이 미물이라 주인도 몰라보고 쏘고 아주 뭐 참 형편없는 곤충이라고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올렸습니다만, 어제 오늘 내검을 하면서 저는 벌들이 아주 고등 생물이죠. 동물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자, 벌들이 사양액을 물어가지 않는 이유. 지금 여기는 저밀은 물론 많이 있어요. 그런데 밑에 저밀할 공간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도 사양액을 안 물어갑니다. 왜 안 물어갈까요? 이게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늘이 구일이란 말이에요. 팔월 구일 정도 되니까 벌들의 디엔에이에 새겨져 있는 겁니다. 아, 지금 이제는 여왕이 알을 많이 낳아야 된다. 그래서 이 벌들이 여기, 여기, 여기를 이렇게 여왕이 산란할 자리를 만들어 놓고 위쪽으로 저밀을 놀고, 여기 사양액이 있는데도 더 이상 채우질 않는 겁니다. 여기에 여왕이 산란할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벌들이 이렇게 지혜롭습니다. 참 벌이 내가 미물이라고 하는, 여기 지금 저밀이 위로 몰잖아요. 위로 몰면서 위쪽으로 저밀이 밀리고 밑에는 좀 공간이 자꾸 나오잖아요. 사양액을 안 물어간다니까요. 무대뽀로 사양액을 많이 주면은 사양액을 가득 채울 수도 있어요. 가을 월동 사양할 때는 여기 끝까지 아주 그냥 다 채웁니다, 사양을. 그래서 사양을 완전히 그냥 막 그 여기 귀산란 하듯이 사양도 귀사양을 해가지고 완전히 끝까지 사양액을 다 채우게 해서 여왕이 알을 못 낳게 하는 그런 방법도 있는데요. 지금은 사양을 나는 계속 사양액을 쉬지 않고 넣어주었는데도 얼마 전부터 사양액이 안 줄어든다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 올렸어요. 이상하다고. 그리고 매일 사양액을 채워주었는데 어느 날부터 사양액이 안 줄어든다고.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여기 좀 비었잖아요. 비은 자리가 많이 있는데도 여기다 저밀을 하지 않고 위로 저밀을 올립니다. 위로 올려서 이쪽으로는 여왕이 산란할 공간을 만들어 놓고 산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알, 여기 이쪽 가장자리 끝에는 알, 여기는 애벌레, 여기는 좀 큰 애벌레, 여기 봉판은 아직 남아 있고요. 터진 데, 지금 봉판이 터진 자리에 계속 여왕이 산란 들어가고, 일벌들이 그 이제 봉판 터진 자리에 저밀을 하지 않는다니까요. 저밀을 위로 올리고 가운데 타원형으로 여왕이 산란할 공간을 남겨놓고 지금 산란할 자리를 만드는 거예요. 일벌들 스스로 지금 산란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 벌들의 디엔에이에 새겨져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밑에가 다 비었잖아요. 비었어도 저밀을 하지 않고 위로 저밀이 올라가잖아요. 참 신기함. 여기 다 비었잖아요. 여왕이 알을, 그러니까 여왕이 알을 낳잖아요. 여기다. 지금 저밀을 내가 주는 대로 다 채웠으면 여왕이 알을 낳을 자리가 없어요. 여기 조금 전에 여기, 여기 다 알이잖아요. 이거 밑에는 다 알이고 여기는 부화한 애벌레가 이제 여기, 여기는 일일영, 이일영, 삼일영 이쪽으로 가면 조금 이제 큰 애벌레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거 이제 벌통을 지금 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여기 이제 저밀이 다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요 저밀 있는 부분 아래쪽으로는 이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여왕이 알을 낳을 수 있게 산란 공간을 만들어 놓는다. 이걸 알 수 있어요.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양봉을 올해 이제 삼 년 차, 올해 넘어가면 이제 사 년 차가 되는 거죠. 삼 년을 하면서 작년에는 왜 내가 이런 걸 몰랐을까요? 작년에는 이 년 차였고요. 작년에는 그냥 무조건 벌만 많이 늘리려고 뭐 그냥 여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여기도 똑같잖아요. 모든 소비가 똑같잖아요. 밑에는 공간이 비었고 산란은 여기 저밀 위로 올라가고 밑에는 여기 산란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산란을 많이 하니까 지금 이제 벌이 이제, 이제 막 지금부터 늘어난다는 얘기죠. 자, 이쪽에는 이제 저밀이 이건 워낙 많이 해놓은 맨 어, 좌측 첫 번째 장 맨 좌측이니까 자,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초점이 잘 안 맞아서, 너무 바짝 대니까 초점이 잘 안 맞아서 그래요. 그냥. 예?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타원형으로 여왕이 산란할 공간을 남겨놓고 빈 공간이 있어도 일벌들이 저밀을 하지 않고, 여기에 사양액이 있어도 사양액을 안 물어가더라. 사양액이 안 물어가는 원인을 이게 내가 어, 며칠 전에 영상을 만들어 올렸다 그랬어요. 어떤 식으로든 아무 내감을, 낮에는 더우니까 내감을 못하고 저녁 늦게 한두 통씩이라도, 아침 일찍 한두 통씩이라도, 이건 맨 오른쪽에 이제 벌이 적어서 이걸 벌을 좀 밀집을 시키려고 털었는데, 이런 경우에 그냥 여기다 격리판을 바짝 붙이고 격리판 너머로 이걸 넣어 놓으면은 이제 야간에는 벌들이 안쪽으로 몰렸다가 낮에는 일로 올 수도 있고, 벌이 이제 숫자가 늘어나면 자동으로 넘어오는 거죠. 그래서 격리판 너머에도 벌이 많아지면은 그때는 이제 격리판을 빼가지고 올리면 되는데, 이건 내가 빼버렸어요. 아예 지금 여기, 여기 또, 여기 다 분봉군이거든요. 오월달 분봉군이 대부분이고 유월 분봉군이 몇 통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지금 이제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벌통 전체적으로 볼 때 소비를 축소, 이렇게 빼낸 벌통도 몇 통이 있고 소비를 넣어준 증소한 벌통도 몇 통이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봐서는 쌤쌤이다. 이게 보합세다. 벌이 늘지도 줄지도 않았고 지금 산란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이제는 뭐 벌이 이제 계속 늘어난다는 얘기죠. 벌들도 아는 거예요. 월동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벌이 미물이 아니다. 벌은 결코 미물이 아니다. 인간보다 지구상에 훨씬 먼저 나타나서 수백만 년 동안 진화를 거듭해온 인간보다도 훨씬 더 지구에 더 최적화된 생물이다. 자, 모든 걸 다 볼 수가 없으니까요. 요것이 유월 분봉입니다. 유월달 분봉군인데 유월달에 세 통인가 네 통 분봉을 시켜가지고요. 두 통을 실패를 했고, 이게 실패한 벌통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실패를 해서 벌통을 없애버렸고 다 털어버렸고요. 요거는 이제 그거는 왜 그렇게 했냐면은 산란일벌이 생겼기 때문에 벌통 뒤집어서 다 털어버리고 없애버린 겁니다. 요거는 산란일벌이 안 생겼기 때문에 정상적인 벌통에서 봉충소비 하나를 넣어줘 가지고 그 소비에서 왕대가 달려가지고 여왕이 태어나서 봉판이 만들어졌어요. 자, 지금 이게 이십삼 번을, 자, 지금 이거 보는 겁니다. 여기 이제 유월 분봉군이에요. 유월 분봉군이고, 여기 제일 양봉장에, 여기는 제이 양봉장이고요. 제일 양봉장에 있다가 봉판이 만들어지기 직전에 일로 옮긴 거예요. 지금 옮긴 지 일주일, 열흘 이 정도 됐고요. 오늘 보니까 봉판이 완전히 만들어졌습니다. 여기는 이제 왼쪽 봉, 저거고요. 좌측 벌판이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왼쪽에 비어 있잖아요. 그런데도 저밀을 안 물어. 여기, 여기는 지금 애벌레가 컸네. 여기 이게 산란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모든 벌통이 똑같다니까요. 저는 쉬지 않고 사양을 했으니까 지금 좀 여왕이 알 낳을 자리가 없어야 되거든요. 그런데도 일벌들이 사양액을 안 물어가고 여기 저밀할 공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밀을 하지 않고 여왕이 알을 낳도록 산란 공간을 스스로 마련을 하더라. 참 신기합니다. 유튜브를 내가, 저도 유튜브에 영상을 많이 올리지만 다른 분이 올린 영상을 저도 참 많이 보거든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내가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요. 양봉 삼 년을 하면서 내가 스스로 깨우치는 거고요. 이거 이번에도 왜 사양액이 안 줄어들을까? 나는 여기 저밀이 너무 꽉 차서 안 가져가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사양액이 줄어들지 않는 이유를 알아내기 위해서 꼭 내검을 해야 된다 그랬는데, 지금 저 애벌레가 붕판 만들어졌고 애벌레가 크니까 요거 터질 무렵에 이제 소비를 두 장 한꺼번에 넣어줘도 되고, 이거는 지금 좀 증소를 해도 되는데 이쪽으로 옮기기 전에 벌이 무진게 소비 하나 정도 죽었어요. 몇 천 마리가 죽었어요. 제가 그 사양, 그러니까 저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벌이 소비 하나만큼이 글로 들어가니까 벌 무게에 그게 가라앉아서 그 예전에 영상 만들어 올렸어요. 지금은 여기, 여기에 사양액이 많아 가지고 좀 사양액을 안 넣어주는 겁니다. 안 넣어주는 건데, 하여튼 뭐 오늘 영상의 중점이, 어쨌든 이게 초점이 좀 잘 안 잡혔지만 이게 저밀 위로 올라가잖아요. 저밀 위로 올라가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타원형으로 여왕이 알을 낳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제 사양액이 줄어들지 않는 이유, 사양액을, 사양액을 물어가지 않는 이유를 알아낸 겁니다. 벌들이 이게 월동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스스로 지금 산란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을 벌들이 수백만 년 동안 진화를 거치면서 진화의 디엔에이에 새겨진 대로 행동을 하는 겁니다. 야, 지금 여, 여, 여기다 저밀을 꽉 차면은 여왕이 알을 못 낳으니까 저밀을 하지 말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저 가운데 지금 사양액이 있어도 안 물어가고 저 저밀을 위로 올리고 여왕이 산란을 하게 다 준비를 하잖아요. 하여튼 벌들이 내가 맨날 미물이라고 그랬는데 결코 미물이 아니라니까요. 그래, 지금 아직까지는 벌이 뭐 늘었다 줄었다 이런 거를 뭐 논할 단계는 아니고, 지금 보니까 어, 산란이 많기 때문에 이달 중으로 아주 상당히 벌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벌들도 그걸 알기 때문에 여왕이 산란을 할 수 있도록.
그런데도 사양액이 있어도 물어가지 않고, 그래서 이상해서 내가 반드시 내검을 해가지고 사양액이 줄어들지 않는 이유를 알아내야 된다고 며칠 전에 영상을 올렸고, 오늘 보니까 예, 아니요, 일벌들이 사양액을 물어가지 않는 이유를 알아냈잖아요. 그래서 벌들이 미물이 아니고 이게 벌들의 지혜라고 해도 되겠네요. 어쨌든 벌들은 미물이 아니다. 벌들의 지혜, 팔월 달에 벌들의 지혜라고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